삼 일간 어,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 여자분의 얼굴을 쳐다보게 되죠. 저희가 자연스럽게 얼굴을 쳐다보게 되고 뭐 눈빛도 이렇게 보게 되고 다 이렇게 표정이나 이런 게 좀 이렇게 관심이 가게 돼요. 그래서 이럴 때는.
그러면 앰프와 스피커는 어떻게 매칭을 해야 되느냐? 이렇게 입력받은 받은 소스들을.
보통 무빙 라이트 안에는 컬러가 cyan, magenta, yellow가 들어, 컬러 휠이 들어있고 그게 믹싱이 되면서 내가 원하는 컬러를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Cyan, magenta가 섞이면 뭐 레드가 되고.
분명히 자기가 봤던 공연 중에 어, 기억하는 공연이 있을 거예요. 기억나시는 공연이 있을 텐데 그때 그 감동, 그때 그 기분, 그때 그 마음으로 계속해서 이 일에 임한다면 어, 분명히 이 일을 즐겁고 재밌고 그리고 분명히 그 만든 공연을 보는 사람들이 어, 감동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공연을 만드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티스트 분들 모시고 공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전문인력 아카데미 SETUP 수료기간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어, 이 사람은 강원문화재단에서 추진하는 이공이일 강원문화예술아카데미 무대 전문인력 아카데미 셋업에 참여하여 해당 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강원문화재단 대표, 대표이사.
이번 아카데미를 통해서 무대 공연 현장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자세히 알게 되어서 이전과는 다르게 좀 더 발전된 생각으로 무대를 볼 수 있고 재밌게 할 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라이브 음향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 또 제가 몰랐던 부분들을 이제 어, 감독님을 통해서 어, 알게 되어서 어, 어, 많은 공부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어깨 너머로 그 배울 수 있는 부분들을 여기 강사 선생님들이 다들 되게 열정적으로 네, 잘 알려주셔가지고 네, 저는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합니다.